안녕하세요. 해바라기김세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책은요, 생각의 비밀, 바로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락 회사, 그리고 빈손으로 10년 만에 순재산 4천억 원, 현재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각종 강연을 통해 한국 업체의 해외 진출을 돕는 국내 최초의 CEO 메이커로 활동 중인 김승호 회장님이 지은 책인데요. 오늘 이 책 중에서 198페이지 사업이 망해가는 12가지 징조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제가 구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좋아요 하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사업이 망해가는 12가지 징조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12가지 징조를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는 것은요, 우리가 사업을 하고 우리가 어렵게 일궈낸 사업을 더욱더 발전적으로 지켜나가야 되기 때문에 발전한다는 자체는요, 우리가 잘못된 습관을 빨리빨리 고쳐나가야 되는 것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12가지 징조 중에서 첫 번째는요, 정치인이나 기자들이 도움을 받아 사업체를 키우고 싶어 할 때. 정치인이나 기자들이 도움을 받아 사업체를 키우고 싶어 할 때. 그리고 두 번째, 하급 직원들에게 업무 지시나 업무 확인이 눈에 띄게 줄어들 때. 하급 직원들에게 업무 지시나 업무 확인이 눈에 띄게 줄어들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사장이 어디 있는지 직원들이 자주 모를 때. 사장님이 회사를 어느 정도 성장을 시키고, 그 다음부터는 사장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직원들한테 사장님 어디 있으면 잘 모르는데요 하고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회사는 사업이 점차 추락의 길로 간다고 봐야죠. 네 번째, 고급 취미에 관심을 가지고 그림, 자동차, 정원수 등과 같은 것에 빠질 때, 더 이상 회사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고 고급 취미에만 빠져서 회사의 경영을 손 놓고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연예인, 정부 고위 관료, 정치인들과 어울리기 시작하고 그것을 자랑할 때, 나는 누구누구와 같이 밥도 먹었다? 나는 누구누구랑 아주 친하게 지내고 있어 하면서 그거를 항상 다른 사람 앞에서 자랑을 할 때는요, 그 사장님은 그 사업을 자랑한다는 것보다 그걸 이미 떠나서 자기 허세에 이미 심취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고위직 정치인들과 혹은 연예인들을 하고선 알았을 때는, 그것을 엄청 자랑할 때는 그 사람은 이미 사업에 집중을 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여섯 번째, 사장 주변에 새로 사귄 친구들이 안내도 받지 않고 회사를 들락거릴 때, 사장이 주변의 친구들이 회사에 와서 직원들하고 사장님 계세요 이런 묻지도 않고 그냥 마냥 사장님 사무실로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많아질 때는 벌써 이 회사는 그래서 추락의 길로 또 나아간다는 얘기를 의미하거든요. 일곱 번째, 사장이 사장직을 전문 경영인으로 대신하고 회장이나 다른 타이틀을 모으러 다닐 때, 자기가 이제 사장이 회사의 경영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게 아니고 관리를 하나 한 명 선택을 해서 본인은 회사 일에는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고 더 멋진 타이틀에 집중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여덟 번째, 신문이나 잡지에 팔짱을 끼고 찍은 사진이 나오거나 방송 출연이 잦아질 때, 자기가 어느 잡지에 나왔어 하면서 친구들이든가 혹은 직원들 혹은 자기가 아는 사람들한테 엄청 자랑을 할 때, 그 회사는 벌써 망해가고 있다는 것을 또 한 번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아홉 번째, 경쟁자들을 얕보고 공공연히 무시할 때, 경쟁자들을 무시하는 것은 자기 사업의 산업 자체를 욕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경쟁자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항상 경쟁자들과 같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요. 10번째, 가족들이란 이유로 요직에 들어오고 임원 자리에 측근들이 가득 찰 때, 그 회사에는 그 사장님이 누나, 동생, 이모, 고모 해서 모든 친척들이 그 사업장으로 몰려들 때에는요, 그 회사는 망해가는 길을 선택한 거죠. 11번째, 과식과 폭식하는 습관을 계속 버리지 못할 때. 이것은 한면으로는 이 사람은 자제력이 없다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되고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바꿔나가려고 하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거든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니네가 나하고 같이 갈 수 있으면 같이 가고 같이 못 가면 끝내 하고 이런 식으로 사업을 경영하는 사장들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12번째, 기부 금액이 늘어나고 상패와 위촉장이 한쪽 벽을 넘어갈 때. 이거는요, 오직 자기 허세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기부금을 엄청 내고 어떤 잡지에 실리기를 바라고 누구의 칭찬을 받기를 바라면서 사무실에 들어가 보면 온통 위촉장으로 전열을 해놓고 자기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과시하는 분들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나중에는 망해가는 길을 택하는 걸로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업이 망해가는 12가지 징조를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내가 알고 있는 사람 혹은 내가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나? 혹은 나에게도 이런 허세를 앞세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나 하는 것을 한 번 더 잘 헤아려 보시고 어렵게 일군 사업이 나의 나쁜 습관으로 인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